안녕하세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 하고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아들로 인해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자기들의 모임에서 너희를 따돌리고 너희를 꾸짖으며 너희의 이름을 악한 것으로 여겨 버릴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직역성경입니다. 헬라어로 바로 한국말로 번역한 거 직역성경입니다. 그러니까 그 인자 때문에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배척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고 욕하고 내쫓을 때 너희는 행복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선지자는 반드시 반드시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모든 사람이 너희에게 좋게 말할 때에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그렇게 행하였느니라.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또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화가 있을 사람들에게 좋게 좋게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자기 말로 좋게 좋은 말을 했다. 칭찬을 거짓 선지자들이 너희에게 잘한다 잘한다 칭찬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 여러분, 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 말씀이 복음으로 열리면, 열렸으면요, 대언자가 대언자를 칭찬하고 선지자를 하나님이 칭찬을 하면 했지, 이 영의 세계를 아는 자들이 대언자가 대언자만을 칭찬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대언자는요, 두 종류입니다. 준비, 하나님이 쓰시려고, 선지자로 쓰시려고 준비가 안 되어 있고 훈련이 안 된 선지자가 있고, 하나님이 훈련을 해서 용광로에 수십 년을 넣었다 뺐다, 여기를 가도 핍박, 저기를 가도 핍박, 이 원장 저 원장, 이 목사님들 저 목사님들, 성도들에게 온갖 핍박을 다 밟고 받고 그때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때 그때 그 이 선지자는 단번에 절대 되지 않아요. 얼마나 예, 천사라고 예, 본성은 심성은 착한데 그 그거를 내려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거, 그때 이 선지자의 훈련이 그때 시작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정말 착하고 좋으신 천사 같은 분들을 많이 붙여주시는데 그 내가 착함, 내 의를 내려놔야지 그때 시작입니다. 그때 훈련 돌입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잖아요. 아, 지금 하나님께서
병을 고치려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나온 백성의 큰 무리도 함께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시대를 분별을 하며 하잖아요.
또 부정한 귀신으로 인하여 괴로움을 당하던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고통을 당했으므로 온 무리가 그분께 손을 대려고 했으니 이는 효능이 그분에게서 나가 그들을 다 낫게 하였기 때문이니라.
칭찬할 사람이 없습니다. 스크, 마, 샵 썼죠.
그분께서 자기의 제자들을 향해 눈을 뜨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 것이기 때문이요.
다 이 미터 교회마다 다 지켰어요.
지금 굶주리는 너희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기 때문이요.
쓰고 예배 드린 교회들은 회개하라고 하는데
지금 슬피 우는 너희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기 때문이요.
칭찬이 나오지 않겠죠.
사람의 아들로 인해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자기들의 모임에서 따돌리고 너희를 꾸짖으며 너희 이름을 악한 것으로 여겨 내버릴 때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여러분, 누구든지 스크마, 샵 쓰고 예배 드린 모든 분들, 식당, 커피숍, 마트 쓰고 들어가신 분들, 예배는,
그날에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 뛰노라. 하늘에서 너희 보상이 크리라. 그들의 조상들이 예언자들에게 이런 식으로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부유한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예배는요, 하나님이 쓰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이미 너희 위로를 받았도다. 배부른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주리리로다.
여러분,
지금 웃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애곡하며 슬피 울리로다.
음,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할 때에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선지자는 절대 칭찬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예언자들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듣는 너희에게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며 마귀를 품고 너희를 다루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선지자는 왜, 왜 붙여줬는지를 알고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네 뺨을 치는 자에게 다른 뺨도 대고 네 등을 후려치는 자가 네 겉옷도 가져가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제 시작입니다. 훈련, 이제.
네게 구하는 모든 자에게 주고 네 물건들을 빼앗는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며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희도 그들에게 그와 같이 하라.
지금 분별이 안 돼서, 분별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오지 못하는 거고, 자아가 부서지지 않아서 오지 못하는 거고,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너희에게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거짓말 했는데 그 거짓말을 사과하기, 사과 안 하면 지옥 가요.
죄인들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너희가 선한 자들에게 받기를 바라며 빌려주면 무슨 감사를 받겠느냐?
그래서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죄인들도 준 만큼 받으려고 죄인들에게 빌려주느니라.
반드시 그 하나님의 사람이
오직 너희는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려주라.
그 교회들을 다 죽어 있어서 가는 곳마다 살리려고 갔는데 뒤에서 수근수근 했다던가 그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비방했다던가 회개하세요.
그리하면 너희 보상이 클 것이요 또 너희가 가장 높으신 이의 아이들이 되리라. 그분께서는 감사하지 아니하는 자와 악한 자에게 친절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푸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고 뭐를 뭐를 어, 비방했다고 당사자인 저에게 말을 해야 됩니다.
판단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한테만 뒤에서 회개를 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앞에 와서 선교사님에 대해서 이런 이런 말을 뒤에서 뭐 수근수근했다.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통이 되어 누르고 함께 흔들고 넘치게 하여 사람들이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
예를 들어서 어, 벤츠를 하나님이 사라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라는 말을 했다든가
너희가 제때 주지 적도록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하시니라. 또 그분께서 그들에게 한 비유를 말씀하시되 눈먼 자가 눈먼 자를 인도할 수 있겠느냐?
앞에 와서 회개해야 돼요.
둘 다 도랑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무릎 꿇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제자가 자기 스승보다 높지 못하니 완전한 자마다 자기 스승과 같게 되리라.
뒤에서만 회개한다고 하나님이 안 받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왜냐면요, 백 퍼센트 하나님이 사라고 그래서 벤츠, 벤츠, 차를 샀거든요.
또 너 스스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찌 네 형제에게 이르기를 형제야, 네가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었노라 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제가 한 말들을 귀등으로 여기신 모든 분들, 모든 기도원, 교회 모든 분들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너 위선자여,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 뒤에야 네가 분명하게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리라. 좋은 나무가 썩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며 썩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느니라.
할 말은 너무 많고요.
나무는 각각 그것의 열매로 알아요.
회개 반드시 회개하십시오.
사람들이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가시떨기나무에서 포도를 거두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악한 보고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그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느니라.
스크마 샵 쓰고 이 미터 간격, 주사에 대해서 말하지 않은 한국교회 구십칠 퍼센트의 모든 교회들 회개하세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들은 행하지 아니하느냐.
오십 명 드려라 하면 오십 명 드리고 열 명 드려라 하면 열 명 드리고,
내게 나아와 내 말대로 듣고 그것들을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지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리니 그는 집을 짓되 흙을 파고 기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홍수가 나도 물살이 그 집에 세차게 부딪히며 그 집을 흔들지 못하였더니 이는 그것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라.
바이러스는 다섯 명 모였는지 여덟 명 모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거짓 종들 드러내시려고 테스트 하셨습니다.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기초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으니 물살이 그 집에 세차게 부딪히매 집이 곧 무너져 그 집이 크게 파괴되었느니라 하시니라.
명심하세요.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너무 제가 어, 명령적으로 한 거 걸리는 거 있으면 회개하세요.
제칠 장.
회개.
이제 그분께서 백성이 듣는 데서 자신의 모든 말씀을 마치신 뒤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예, 하나님께서 파수꾼이라 에베소서 삼십사 장 이렇게 조금 말이 어, 좀 뭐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
어떤 백부장에게 사랑하는 종이 있었는데 그가 병들어 곧 죽게 되었더라. 그가 예수님에 대하여 듣고 유대인들의 장로들을 그분께 보내어 그분께서 오셔서 자기 종을 고쳐주실 것을 그분께 간청하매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 절박하게 그분께 간청하여 이르되 그를 위해 이 일을 하시는 것이 그에게 합당하니이다.
회개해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기 때문에 조금 목소리가 아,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음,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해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시더라.
여러분 일단 다 회개하세요.
이제 그분께서 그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르렀을 때 백부장이 친구들을 그분께 보내어 그분께 이르되 주여, 친히 수고하지 마옵소서.
어, 오늘 날마다 하나님의 꿈에 아주 휘황찬란한 드레스 입고 다니는 꿈을 꿔야 됩니다.
주께서 내 지붕 아래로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할 자격이 없나이다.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오늘 또 하나님께서 수고하고 고생한다고 상급으로 위로로 위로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내 자신이 주께 나아갈 자격도 없는 줄로 생각하였사온즉 오직 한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제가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나도 권위 아래 있는 사람이며 내 아래에도 군사들이 있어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 하면 그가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 하면 그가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그가 그것을 하나이다.
자, 우리 모두가 다 정말로 신부가 되어서 기름 뜬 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장을 알아야 되고요. 이십삼 장을 알아야 되고 다니엘 요한계시록을 알아야 되고 시대 분별을 해야지 휴거 올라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것들을 들으시고 그로 인해 놀라사 주위를 돌아보시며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큰 믿음은 내가 결코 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오늘 꿈에 하나님께서 저는 위로로 주신 것 같아요. 엄청나게 핍박을 받으니까.
보내어진 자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앓고 있던 종이 온전하게 되었더라.
자, 주의 길을 예비합시다. 감사합니다.
그날 뒤에.